배우자 육아휴직 신청 방법. 2025년 배우자 육아휴직 확 달라졌습니다. 신청 방법과 변경사항 시원하게 알려드립니다. 하트를 빠르게 두 번 터치하면 오늘 하루 복 받을 거예요. 아빠도 육아 자신감을 가지세요. 신청 자격은 만 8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2학년 이하 자녀를 둔 6개월 이상 근무한 근로자입니다. 고용보험 가입기간 180일 이상도 필요합니다. 2025년부터 부모 동시 육아휴직이 가능하다는 점 기억하세요. 육아휴직 기간은 부모 각각 최대 1년 6개월입니다. 부부 함께 쓰면 총 3년. 분할 횟수도 3회로 늘어 더욱 유연하게 쓸 수 있습니다. 급여도 올랐습니다. 사후 지급금은 없어지고 휴직 기간 동안 전액 지급됩니다. 처음 3개월은 월 최대 250만원, 4에서 6개월은 200만원, 7개월 이후는 160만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육아휴직 급여는 매달 신청해야 하며 최대 3개월까지 소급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은 휴직 시작일 30일 전까지 회사에 신청서를 제출하세요. 가족관계증명서, 주민등록등본도 필요합니다. 사업주는 14일 이내 허용 여부를 알려줘야 하며 응답 없으면 허용으로 간주됩니다. 이후 고용센터에 급여를 신청하면 됩니다. 출산휴가와 육아휴직 동시 신청도 가능합니다. 자녀 출생 후 18개월 이내 육아휴직 시작 시 출산휴가 신청 시 함께 신청하세요. 중소기업 사업주 지원도 강화되었습니다. 대체인력 지원금은 월 최대 120만원, 업무 분담 지원금은 월 20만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더 궁금한 점은 고용노동부 웹사이트를 참고하세요.